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은 카레 덮밥하고 오이냉국을 가져왔어요. 한 끼 밥상 거하게 차려서 대접해 드릴게요. 바로 들어갈게요. 닭고기는 깍둑 썰기로 했어요. 닭가슴살이라 연해서 깍둑 썰기 요렇게 미리 해놨고 손질 다 해서, 그리고 만약에 뼈 있는 걸로 하신다 이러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는데 조금 더 익히셔야 돼요. 시간이 조금 길어져요. 바로 들어갈게요. 제가 닭고기는 아무것도 안 해놓고 그냥 썰기만 깨끗이 해서 썰기만 해놨어요. 그러니까 잡냄새가 나겠죠. 잡냄새 없애는 거 닭볶음탕에서 그때 보여드렸어요. 맛술이나 소주, 저는 이거 소주예요. 요 정도 부어주세요. 부어주시고 불을 켜세요. 기름 사용 안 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금상첨화겠죠. 요러고 닭고기를 물기 없이 요렇게 해서 탈탈 털어서 넣어주세요. 닭고기가 좀 도톰하니까 살코기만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렇게 한번, 한번 코팅을 맛술에 해준 다음에 잘 보이시게 맛술을 이렇게 해서 맛술로 이렇게 해서 볶아주시면은 냄새 전혀 안 나요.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지금 간은 특별하게 할 건 없는데 닭고기에다가는 소금 한두 꼬집하고 후추를 해주셔야 돼요. 소금, 어, 소금병이 없어졌어요. 여기 있다. <laughs> 어, 죄송해요. <laughs> 소금 한두 꼬집 조금만 해주세요. 카레에 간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많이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후추, 후추하고 소금만 맛술에다가 넣고 볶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닭고기가 거의 다 익을 때까지. 기름이 전혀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해주세요. 볶아주세요. 완벽하게 익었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볶아주세요.
통통하게 올라오죠? 돼지고기로 하셔도 마찬가지고 거의 요런 식으로, 대신에 육류 중에 돼지고기나 소고기는 설탕을 반 스푼만 넣고 조물조물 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굉장히 부드러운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요리할 때 그것도 다 보여드릴게요. 네, 닭에는, 닭은 원래 부드럽고, 여기에 소금, 맛술에다가 볶다가 소금하고 후추만 넣었어요. 간을 약하게 해주셔야 돼요. 벌써 다 익었어요. 익었을 때 감자, 감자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야채, 채소 넣어주세요. 볶으세요. 볶아서 한 다음에 하면 이 채수에서 나오는 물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되게 담백하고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양배추는 다 넣을 게 아니에요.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양배추도 한번 섞어준 다음에 넣어주세요. 됐어요. 이러고 볶아주세요. 양파도 넣었고 당근도 넣었고 양배추도 넣고 감자도 넣었어요. 그리고 고기는 닭고기로, 닭가슴살로 이렇게 한번 볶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수돗물을 넣으셔도 되고 생수를 넣으셔도 되고 물을 자작하게 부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부으면은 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많이 붓지는 마시고 자작하게 볶아준 다음에 하시면 금방 우러나요. 이렇게 이렇게 간단한 요리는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작하게 부어주세요. 너무 재료 위로 안 올라오게 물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따가 물이 또 많이 생겨요. 덮밥이니까 좀 촉촉하라고 제가 이렇게 부었는데 여러분들은 취향껏 맞추시면 돼요. 뻑뻑하게 드실 것 같으면 약간 물을 좀 덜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했어요.
끓을 동안에 설명을 드릴게요. 오이 냉국에는 저는 다시마 우려낸 물을 한번 끓였어요. 끓여서 식혀놨어요. 그리고 오이는 오이채하고 청홍고추만 이렇게 준비했어요. 요거를 다시마 물은 전날에 담가 놓, 담가 놓으셨다가 이렇게 끓여가지고 그냥, 왜냐하면은 그냥 담가놨던 거로 하잖아요. 그러면 찐득거리는 그 그런 감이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끓여 주셔야 돼요. 요거 다시마 물은 그래서 준비해 놨어요. 감자만 익으면은 거의 다 익는 거예요. 카레는 익혀주세요. 센 불에서 이렇게 익혀주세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물이 많이 생기죠? 감자가 가장자리가 투명해지면서 익기 시작하면 금방 익으니까 이렇게 놔두시고 조금만 더 익혀주세요. 채소가 나오니까 굉장히 담백해요. 물이 많이 생겼죠? 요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재료 위로 안 올라오게끔만 자작하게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촉촉하게 카레 덮밥으로 드실 수 있어요. 보기만 해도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것 같죠, 여러분? 완전 도움돼요. 그리고 이따가 상차림을 해놨어요. 여러분들께 대접해 드리려고. 그러니까 무말랭이도 제가 그때 했었고, 그 다음에 어, 올해, 올해 담은 그 마늘종 장아찌 그것도 있어요. 그것도 올해가 아닌가? 올해 담았는데. <laughs> 초에, 요번 해 초에 담아놓은 거 그거랑 장아찌, 마늘종 장아찌랑 같이 상차림을 해놨어요. 물이 많아졌어요. 이러고 거의 다 익은 거예요. 이러면은 감자만 익으면 되니까 감자를 좀 익혀주세요.
이렇게 쉬울 수가 없죠, 여러분. 상차림을 해놨어요. <laughs> 대접해 드리려고요. 팔팔 끓여주세요. 물이 봐봐요. 많이 생겼죠. 그러니까 넣으실 때 조금 부족하다 싶을 정도로 넣어주시면은 요렇게 생겨요. 재료 위를 덮지만 않으면 되니까 요러고 팔팔 끓여주세요. 됐어요. 요러고 여러분들은 카레가루를 요렇게 물에 타서 하시잖아요. 그러시지 않으셔도 돼요. 요즘 카레가, 카레가루도 너무 좋게 나와요. 요렇게 위에 솔솔 뿌려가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음, 카레 냄새. 이렇게 얼른 섞어가면서, 섞어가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쉽게 풀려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됐어요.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우. 요러고 센 불에서 얼른 조금 익혀주세요. 더. 카레를 넣고 섞은 다음에 바로 불 끄시지 마세요. 약하게 이것도 뜸을 들이면은 훨씬 깊은 맛이 나요. 불을 줄여주세요. 불을 줄여주시고 저어가면서 살짝 뜸을 들이는 거죠. 안 그러면 카레의 그 날 가루 냄새가 좀 많이 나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이렇게 다 된 거예요. 약한 불에서 조금 더 주, 저어주시면 좋아요. 완성! 완전 쉽죠? <laughs> 감자만 익은 거 확인하시면은 바로 돼요. 그리고 저는 밥을 색깔이 이렇다고 그러는데 요거 완두콩, 다시마 완두콩 밥을 했어요. 저희가 평소에 해먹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여기에 부어만 주시면 카레 덮밥 완성! 자, 제가 여기다 놓고 부어서 보여드릴게요. 오이냉국 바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이렇게 하시면 오늘 한 끼 식사는 요걸로 꼭 정해서 해보세요.
완성! 제가 좀 큰 그릇에 담았어요. 보여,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큰 그릇에. 완성! 여러분 어때요? <laughs> 맛나겠죠? 이렇게 하시고, 아이고, 불은 꺼주시고, 자, 오이냉국을 할게요. 날이 더운 관계로 오이냉국을 시원하게 해서 옆에다 놓을 거예요. 자, 먼저 오이는 채를 썰어주세요. 그리고 고추, 홍고추, 청고추는 여러분들 취향껏 뭐 길게 써셔도 되고 다져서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주세요. 준비해 주시고, 다시마 식힌 물이에요. 다시마 끓인 다음에 그냥 식힌 거예요. 이거를 여기에 부어주세요. 부어주시고 양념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고명은 좀 이따가 다시 재정비할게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먼저 설탕, 설탕을 먼저 넣어주세요. 설탕을 한 스푼 정도 일단 넣으시고 깎아서 한 스푼 녹여주세요. 완전히 녹여주시고, 그 다음에 식초. 저는 사과 식초예요. 여러분들은 집에 있는 식초 그거 맞춰가지고 하시면 돼요. 식초는 한 다섯 스푼? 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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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르르. 의외로 식초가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설탕이 완전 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소금. 소금도 한 두 꼬, 두세 꼬집 이렇게 약간 짭조름해야 돼요. 국물에서 오이로 이게 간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짭조름해야 돼요. 거북하지 않을 정도로 짭조름하면 좋아요. 마늘도 안 넣으셔도 되고 그냥 요렇게 간단히 하시면 돼요. 간을 보세요. 오, 식초가 많이 들어가요. 약간 달콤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설탕 깎아서 한 스푼을 더 넣었어요. 요렇게 완전 간단하죠. 얼음을 동동 띄우시려면 약간 더 짭조름해야 되고, 이대로 그냥 냉장고에 넣었다 드실 거면은 그냥 아 약간 짜네? 요 정도. <laughs> 이렇게 해서 자, 간을 보세요. 식초가 의외로 많이 들어가요. 어우, 완전 완전 thank you예요. 됐어요. 오이냉국도 다 됐어요, 여러분. 자, 담아볼까요? 쉽게 오늘 밥상 여러분들께 차려드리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얼음을 띄우셔도 되고 맛있어요. <laughs> 맛나요. 조금 더 차가우면 좋겠어요. 다시마물 아침에 새벽에 해놓고 식혀놔갖고 차갑기는 한데 시원하진 않아요. 완성. 어때요, 여러분? 오이냉국 여기에 통깨를 뿌려주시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통깨 한번 조금, 고추씨는 빼셔도 되고 안 빼셔도 돼요. 저는 그렇게 많이 안 빼고 조금 털어내기만 했어요. 완성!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 끼 식사 뚝딱 만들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맛나게 드시고 오늘 덥다는데 몸 조심하셔야 되잖아요. 건강 꼭 챙기셔요. 완성! 썸네일 좀. <laughs> 한 끼 밥상 완성! 맛나게 드세요, 여러분. 봐봐요. 며칠 전에 한 거 이거 무말랭이 무 하나도 안 나왔죠. 물. 그리고 요거는 마늘종장아찌 오래 오래 했나 봐요. 제가 오래 했나? 어, 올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걸 거예요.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건 오이냉국. 요렇게 한 끼 밥상 차렸어요. 맛나게 드시고 오늘 더위 싹 잊어버리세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자이모한테 굉장히 큰 힘이 돼요. 요즘 굉장히 활력이 뿜뿜 넘쳐요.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고맙습니다. 우리 또 내일 맛있는 거 가지고 올게요. 안녕.